그렇지. 그 다음에 이거는 몇 센치라고 하나? 이 40 정도. 41 정도. 41. 구우면은 한 15% 정도 줄어든다 보면은 30 얼마야? 6cm, 35? 36? 6 정도. 한 둘레가 좁아진다 보면 되지. 그러니까 만들어 놓았을 때, 이 뭐야, 큰 듯 해도 그다지 안 커, 구우면은. 그죠? 이렇게 하면은 이제 턱 있는 접시는 할 수 있어. 그죠? 그래서 또 이제 잘라. 이게 저기 뭐야, 철사 얇은 걸로 자르면 좋아. 이거는 끊어질 것 같아. 이렇게 지나갔다. 자, 그래 놓고, 뭐.
별로 없죠.
아, 쉬워. 이게 얼마나 저기 뭐야. 그리고.